네, 이번 언박싱은 한 주간 부동산 이슈를 짚어보는 부동산 경제 언박싱 시간입니다. 김인만 소장님 나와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소장님. 이번 주 부동산 시장 분위기는 좀 어땠습니까?
요즘 부동산 시장에 영 힘을 쓰지 못하는 분위기.
약간 정체 국면인 것 같아요.
예, 정체 국면인데요.
네.
이번 주 주간 통계를 제가 뽑아왔는데 부동산원 통계입니다.
네. 네.
11월 6일자 기준인데요. 이번 주도 조금 내려왔네요. 전국은 이번 주가 0.03인데 2주 전에 0.05였거든요.
네.
0.05에서 지난주가 0.04, 이번 주가 0.03이고요.
예. 네네.
수도권은 0.07에서 0.04로 떨어졌는데 3주 전에 0.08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3주 연속으로 하락을 하고 있고요. 서울
저 제목이 변동률인데 상승률이죠, 사실은.
그렇죠.
그죠? 예.
서울도 0.07, 0.07, 0.05. 지방은 뭐 살짝 오르긴 했습니다만 전반적으로는 제가 볼 때는 이 정도면 살짝 올라줘야 되는데 지금 3주 연속으로 이렇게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좀 꺾였다는데 조금 더 힘을 받고 있는 것 같고요. 제가 항상 매주 소개해 드리는데 상승 지역 176개 조사 지역 중에서 이번 주도 제가 유심히 봤는데요.
예. 네.
상승 지역이 또 줄었습니다.
아.
105개로 이게 4주 전에 137개에서 차츰차츰 줄어가지고 105개까지 줄어들었고요.
오. 예, 예.
하락 지역은 32개에서 55개까지 늘어났기 때문에 이게 흐름 패턴을 보면 1월부터 거의 9월까지는 계속 늘어나다가 10월 되면서 결국에는 상승 지역은 줄어들고 있고 하락 지역이 늘어나고 있다.
네.
역시 좀 꺾였다는 게 여기서도 볼 수 있습니다.
김포는 어떻습니까? <laughs>
김포는 아직 표면적으로요. 뭐 통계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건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이제 호가만
유의미한 자료, 뭐 데이터들은 아직은 없군요. 효과만.
집주인들이 호가만 올리고 있고요.
호가는 올라갔어요.
실질적으로 이게 거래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 원래 재료가 나올 때는 다 관망하기 마련이죠.
그렇죠. 그리고 호가는 올리는데 매수자들 입장에서는 아직
그렇지.
그렇죠.
메가시티가 이게 뭐 됐다 안 됐다도 나오지도 않고 국회 통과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논의 과정이기 때문에 논의 과정에서 섣불리 돈을 몇 억을 더 주고 들어갈 사람은 제가 볼 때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100만 그런 것도 아니니까. 그렇죠.
그래서 당장 김포가 이렇게 뭐 통계에 이렇게 잡히고 뭐 들썩들썩 하는 효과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매매는 그렇다 치고 전세 시장 어때요? 뭐 역전세 온다 난리 날 것처럼 했는데 조금 이제 근데 다시 전세 대란 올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반대 역전세가 아니고 오히려 전세 가격이 올라가지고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아하.
전세는 슬금슬금 올라가지고요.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 서울이 뭐 전국은 0.12에서 0.12, 서울은 0.21까지 올랐는데 매매하고 비교해 보면 이제 차이가 상당히 많이 벌어진 걸 알 수 있죠.
네. 그러네요.
매매는 그 한 7월부터 플러스로 전환된 다음에 여기서 계속 박스권에 갇혀 있는데 전세는 슬금슬금 올라가지고 지금 0.2까지 올라갔거든요.
예.
이 정도면 거의 뭐 회복세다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예.
월간 통계를 보더라도 서울은 전월 대비 0.45%가 올랐고요. 수도권은 0.62%가 올랐습니다.
음.
부동산은 통계 말고 이제 부동산 R114 통계를 보더라도 2월, 지난 2월이 마이너스 0.94였는데 10월은 0.17%로 역시 큰 폭의 상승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전세는 통계를 보더라도 어느 정도 회복을 했다.
음.
제 주변의 반응을 보더라도 몇 달 전만 하더라도 그런 고민하시는 분들 되게 많았거든요. 아, 전세금 내 매덕 돌려줘야 돼,
음.
아, 네네네.
이런 걱정.
그렇지. 예.
아, 6개월 남았는데 나 어떡하지? 아, 돈 어디서 마련하지? 이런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최근에 그런 고민이나 문의가 그냥 없어졌습니다.
음. 전세값이 오르고 있다는 얘기지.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돌려줄 필요가 없는 거죠.
음.
전세 가격이 현실적으로도 현장에서도 상당히 많이 올랐다라고 보여집니다.
음.
근데 저는 금리가 높으니까 전세값은 당연히 안 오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네. 이게 작년에 이제 그런 현상이 발생을 했거든요. 이례적으로.
음.
왜 제가 이례적이라고 하냐면 금리가 올라가지고 전세 가격이 올랐는 게 작년밖에 없습니다.
네.
음.
아, 원래 그런가요?
2009년도부터 이제 전세 대출이 시행이 되는데 그동안에는 전세하고 금리하고 별 연동이 되지 않았는데 작년은 좀 이례적으로 사실
네.
네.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음,
그렇죠.
1년 만에 한 2배 정도 전세 대출 이자가 2배 정도 오르다 보니 세입자 입장에서는 이제 계산기를 두들겨 보는데 월세가 더 유리했던 거죠.
그렇지. 예.
그럼
음, 음.
음, 네네.
전세에서 월세로 전환되면서 동반 하락을 하게 되는데 지금은 전세 가격은 떨어졌잖아요.
음. 그렇죠.
2년 전보다는 또 내려와 있는 상태인데 월세는 올랐거든요.
음. 음.
아,
다시 계산기를 두들겨 보니 이제는
전세가 나아.
월세보다는 전세가 낫구나.
또 전세가 났습니다.
아.
그래서 월세 수요가 지금 전세로 유입이 되고 있고요.
음.
최근에 우리 깡통 전세, 전세 사기가 아직도 생기고 있잖아요. 수원 쪽에 뭐 빌라라든지 이런 쪽에.
그렇죠. 아, 이 사회 문제예요, 진짜. 예.
그러면 불안한 빌라 오피스텔에 거주하시는 수요자들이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아파트 전세로 갑니다.
아파트 전세.
그럼 아파트 수요가 또 늘어나죠?
아. 아, 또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또 그럴 수도 있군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가 우리가 앞서서 이제 매매 시장이 주춤하고 있다.
음.
박스권에 갇혔다. 영 힘을 쓰지 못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그럼 사람 마음이 아니 매매가 쭉쭉쭉 올라가지 못하고 주춤주춤하고 있으면 사고 싶을까요?
음.
안 사고 싶을까요?
안 사주십죠.
안 사죠.
안 사고 싶.
안 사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텐트 치고 살 수는 없잖아요.
음.
아, 그러니까 전세 조금 더 길게 가는.
전세로 갑니다. 그러니까 매매 수요가 또 전세로 들어옵니다.
매매 대기 수요군요.
대기 수요죠. 그러면 결국에는 전세는 수요가 늘어나는데 매매 물량, 매매 입주 물량하고 연관이 되는데 매매 전세 물량이죠.
어. 음.
전세 물량은 1월 대비 37.9%가 감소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수요는 늘어났는데 전세 공급은 줄어들다 보니 당연하죠.
음. 음. 음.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당연히 가격이 올라갑니다.
음. 음.
그래서 전세 가격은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고 아파트 이야기입니다.
음. 음.
빌라 오피스텔은 아직까지 어렵고요.
그치, 그치. 예.
아파트는 지금 상승으로 전환됐는데 제가 볼 때는 이게 우리가 지금 워낙 떨어졌기 때문에 상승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 저는 이게 정상으로 가는 과정 아닐까 싶습니다.
음. 참, 김인만 소장님 설명 정말 똑 떨어지게 하세요.
맞아요. 쏙쏙 들어와요.
한 주가 딱 정리되는데.
네.
그럼 이거 다음 질문 나갑니다, 그럼.
네네.
이게 지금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네.
다음 질문.
앞으로가 걱정인데 이제 이달만 해도 강남권에 대형 단지들 입주가 시작돼요, 이제.
네. 맞습니다.
그죠?
네.
뭐 단위가 뭐 천, 이천이 아니에요.
네.
단지 규모가.
어마어마한데요.
어마어마한데 이거 이렇게 대규모 입주가 시작이 되면 전세 가격이 다시 또 떨어지지 않을까요?
몇 달 전만 하더라도 이제 걱정의 목소리가 되게 많았습니다. 개포주공 1단지가 이제 재건축을 앞두고 있는데요.
대표적이지.
11월에 이제 입주를 합니다. 이게 DH 퍼스트 아이파크인데 6,700세대거든요.
예. 그러니까
와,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그러네요.
6,700세대 정도면 우리 올 3월에 개포자이 프레지던스 개포주공 4단지가 3,000세대가 넘었는데 그 입주 물량 영향이 겹치면서 전세 가격이 폭락을 했거든요.
예. 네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6,700세대면 어떻게 되겠냐. 와, 큰일 났다. 이렇게 우리의 목소리들이 상당히 많았는데
그러게요.
예.
생각보다 좀 조용합니다.
아, 그래요?
보통 입주장은 6개월에서 8개월 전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예.
그러면 11월에 입주면 집주인들이 11월에 매물을 내놓지는 않습니다.
아.
미리미리 전세를 구해야 되니까.
이미 반년 전에 난 했다?
그렇죠. 그럼 이미 매물이 막 쏟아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세 가격이 올라간다.
아, 그렇군요.
뭔가 이상한데 왜 이러냐라고 보면요. 가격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음.
지금 매물이 얼마가 나오냐면 한 13억에서 14억 정도로 나오거든요.
음.
근데 여기서 그러면 더 떨어지면 얼마를 더 떨어지지?
음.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개포자이 프레지던스가 작년 8월부터 입주장이 시작이 됐어요. 올 3월에 입주였는데
예.
아, 네.
예.
그럼 입주장이 시작될 때 개포 쪽의 새 아파트 전용 84 전세가 얼마였느냐 보니까 한 17억에서 18억 정도 했습니다.
음. 음. 어.
17억, 18억에서 떨어지죠.
어. 예.
금리도 오르고 하니까 떨어져서 11억에서 13억까지 떨어졌던 상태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응, 응, 응.
지금 또 물량 나오죠.
이미 내려간 거군요.
8월에 원베일리가 있었고요.
응.
11월에 또 퍼스티어 아파트가 6,700세대 있다 보니 올라가지 않았던 거고요.
있었지. 예.
지금 13억, 14억이면 이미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
많이 빠졌다 이거죠?
그럼 여기서 더 떨어질 건 없는 거죠.
음.
만약에 여기서 또 폭락을 하게 되면 나머지 지역들은 그러니까 더 떨어질 데가 없습니다.
음.
버팀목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멈춰 있는 거고요.
음.
제 생각에는 입주 물량이 소화가 되고 내년 상반기 정도 어느 정도 3, 4월 넘어가게 되면 오히려 올라갈 겁니다.
음. 하여튼 정리하면 강남권의 대규모 대형 물량, 입주 물량들은 이미 뭐 선 반영이 됐다 이거죠?
오,
거의 반영이 됐습니다. 그래서 내년 상반기 정도 되면 한 15억 이상, 많게는
음, 음.
아, 올라가.
17억까지도 다시 원래 상태로 회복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리고 이것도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우리가 청약할 때 뭐 역세권이랑 뭐 초역세권 이러면은 일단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
음.
굉장히 중요하죠.
들잖아요.
네네.
그렇죠.
근데 요거 조금 주의해야 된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아, 이게 지도를 준비했는데요.
네.
지난번에 또 지도 없다고 해가지고 또 지도 <laughs> 네, 이게 지도를 보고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아, 지도 준비하셨어요.
예, 예, 예.
같습니다.
네.
지도 하나 띄워주시면
아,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이게 이문 아이파크 자이라는
이문 아이파크?
이거 저희 예전에 얘기했던 데
아파트인데요. 자,
아, 예, 맞아요.
아닌가요?
했어요. 한 2주 전에 제가 설명드렸는데 이문 3-1 구역입니다.
예, 예, 예. 어, 예,
이 구역이 두 개가 있습니다. 3-1 구역이 있고 3-2 구역 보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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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천장산 산기슭에 두 개 구역이 있는데 이게 같은 아파트입니다.
아,
똑같은 이문 아이파크 자이인데 1단지, 2단지, 3단지가 있는데요.
음,
3-1 구역, 그러니까 외대 압력 역세권에 있는 단지는 1단지, 2단지.
음,
산기슭에 있는 거는 3단지입니다.
음.
이게 같은 단지이고요. 모집 공고도 같은 단지입니다.
같은 단지, 아, 저기 같은 단지. 아, 어, 어, 어.
모집 공고도 같이 나오다 보니 자칫 역세권만 보고 3-1 구역만 보고 타입을 선정을 했는데 그 타입 중에는 산기슭에 있는 3-2 구역이 있습니다.
아, 아, 저쪽이 산, 게다가 좀 고도가 높은 지역이다. 3-2 구역이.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보면 타입으로 보면 5구 중에서는요, 우리 전용 면적 59제곱미터 중에서는 A, B, C는 3-1 구역 역세권이고요.
그럼, 음, 어, 예, 예.
D, E, F 구역은 3-2 구역입니다.
아,
전용 84 같은 경우는 D, E, F, G 타입은 또 산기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기는 역세, 예, 예, 예.
이걸 제대로 보지 않고 그냥 그렇죠.
역세권이네?
역세권이네. 나 59D 딱 찍으면 산기슭에
음.
했는데 당첨이 돼도 이거는 참.
됩니다. 그렇죠. 이게 알고 들어가시는 분들은 괜찮잖아요. 나는 맑은 공기가 좋아.
아니, 저 이문 3-2구역만 말하는 게 아니고 보통 아파트 할 때 뭐 역세권, 역까지 5분, 도보로 5분, 알고 보면 뛰어야 돼.
나는 좀 쾌적성이 좋아. 네. 네.
아니면 오르막 5분.
알고 보면 오르막이 있을 수도 있고요.
뭐 이런 거.
차로 5분 거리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근데 뭐 실제로 저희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데 조금 그거는 주의를 해야 될
맞아요. 한번
근데 이거는
부분에 가봐야 돼.
가보던가.
계약자들이 또 이게 모집 공고라든지 홈페이지도 보고 가보면 답이 나오는데 모집 공고만 꼼꼼히 봐도 되는데 사실 우리가 꼼꼼히 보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약간 실수일 수도 있는데 물론 건설사 잘못은 아닙니다.
그러네. 네.
건설사는 홈페이지에 그림도 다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논란은 되고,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지형이 저런 걸 어떻게 해.
보통 길 하나 사이에 두고 1단지, 2단지는 나오는데 이거는 직선거리로 500m 정도 되거든요.
그치. 예, 예. 아, 그렇게 멀어요?
이걸 같은 단지로 묶었다는 게 좀 의아하다.
어.
이거 왜 이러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물론 뭐 지형에 따라서 또 개발 구역을 또 어떻게 또 협의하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는 있는데 이게 결국은 청약하는 분들이 잘 봐야 되는 거예요, 사실.
그쵸.
잘 봐야 되는 거고 이게 또 히스토리가 있습니다.
예.
이게 왜 이렇게 개발이 됐냐면 2008년도인데요. 2008년도에 서울시에서 이렇게 해줍니다.
음.
이게 전국 최초로 결합개발 사업 방식이란 걸 도입을 하거든요. 결합해.
아,
이게 지역이 다르잖아요. 산기슭에 있으면 아무래도 용적률이 좀 낮게 적용이 됩니다.
그치. 그렇군요.
이게 아무래도 자연 녹지나 이 정도 되는 것 같고 고도 제한이 있습니다.
어허. 뭐 고도 제한이라든가 뭐 이런 거? 어,
일종 일반 아니면 자연 녹지 같은데 이게 만약에 결합 개발을 안 하게 되면은요, 3-1구역은 용적률을 255%, 역세권 지역은 255%를 받고요.
그렇지. 음. 음.
저기 상기쓰게 있는 3-2구역은 90%를 받을 예정이었는데 결합 방식으로 적용하게 되면 3-1구역 역세권에 있는 단지는 용적률을 419% 받았습니다.
음.
아파트를 많이 지었다는 얘기죠.
오, 많이 지었다네, 이게.
그렇죠.
예.
상기쓰게 있는 거는 74.3%. 그러니까 결국에는 결합을 하게 되면서 많이 올린 겁니다. 용적률을.
음.
아파트를 많이 지었다는 거고요. 여기 밑에 보면 이제 휘경자이 디센시아가 있는데 35층이고요.
네.
바로 옆에 1구역이 우리가 한번 소개해드렸던 래미안 라그란데입니다.
그렇죠.
그게 27층인데 지금 아파트는 층수가 41층이거든요.
음.
결국에는 아파트를 많이 지어가지고 사업성은 올렸는데 그러다 보니 결합 방식을 하다 보니 본의 아니게 이게 떨어져 있는 500m 떨어져 있는 단지가 한 개 단지가 되어버린 이런 사례가 발생을 했습니다.
음. 그렇겠네요. 네네.
이거 저런 건 참 꼼꼼히 보기는 해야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여기서 이제 배워야 될 건, 저도 이게 그때 말씀드릴 때 저는 알고는 있었는데 당연히 이게 구분이 될 줄 알았는데 다음부터는 저도 좀 꼼꼼하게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네. 네. <laughs>
그러네요.
같습니다.
지도를 가지고 저희가
음.
네네, 지도를 가지고.
같이 이야기를 해보는 걸로 해보고 요것도 좀 여쭤볼게요.
네. 네.
이 GTX
음.
네.
완공은 언제 되는가 좀 궁금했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대통령이 좀 빨리 ABC 다 완공을 해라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네네. 네네.
또 집값이 또 움직이고 있다곤 하는데 이게 뭐 어떻게 봐야 돼요? 이게 언제 되는 건지 또 효과는 있는 건지 궁금하거든요.
이게 지금 난리가 났는데요.
네.
이게 뭐 동탄 신도시, 파주 운정 신도시 이런 데가 이제 GTX A 라인이고요. A가 가장 빠릅니다.
A, B, A, B, C 있잖아요.
내년에 ABC가 있는데 A가 이제 동탄에서 강남, 수서, 삼성동을 지나서 일산 지나서 이제 파주 운정까지 가는데 요게 2024년 내년 개통 예정이거든요.
음, 음. 음.
지금
네.
이거 지도 없어요?
시범 운행. 요거는 제가 지도를 준비해요.
아, 이거 갖고 오시죠.
다음에는 이것도 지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게 내년에 이제 개통 예정인데 대통령께서 좀 당겨라. 지금 시범 운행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주민들은 사실 서울 같은 경우에 강남 같은 경우는 지하철역이 너무나 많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하나 더 생긴다고 해서 반응이 시큰둥합니다. 주민들이. 아니 지금 또 먹을 게 넘치는데 갈비 하나 더 나온다고 해서 별로 눈을 깜짝하지 않은데 이게 굉장히 외곽 지역들은 갈망을 하고 있거든요.
뭐, 있을 만큼 있다. 그렇지. 그렇죠. 음, 음. 음,
아, 이제 드디어 왔다. 우리도 강남으로 갈 수 있는 골드라인이 생긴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지금 가격이 동탄 같은 경우는 그 역 주변에 있는 아파트가 전용공 84가 뭐 20억을 찍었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음, 음.
동탄이요.
예.
맞습니다. 나머지 지역들도 막 GTX-C가 2030년 개통 예정인데 이것도 단계라고 하니까 또 해당 지역 주민들 수원이라든지 의왕, 저 동두천 이런 지역들은 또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기대감이 높아지겠네. 음.
물론 좋아지는 거는 맞는데 항상 보면 선반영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지.
그렇죠.
우리 지하철 9호선도 이게 강서구로 연장이 됐단 말이에요.
그렇지. 예, 예, 예.
2009년도인가? 그때도 유심히 보면 개통되기 전에 많이 오르다가 개통되고 나니까 별로 오르지 않았습니다.
음.
이미 기대감이 선반영이 되는 거고요.
네.
음.
개통이 되고 나면 미래 가치가 이제 현재 가치가 되는 거거든요.
음.
이미 시세 반영이 되기 때문에 저는 항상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할 때는 천장 효과라고 하는데 나보다 형님 지역을 좀 봐라.
아. <laughs>
GTX-C가 그 인덕원역이라고 있습니다.
네.
의왕 인덕원역이 추가가 되면서 많이 올랐죠.
아, 거기 아파트가 많이 올랐잖아요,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그래서 그 모 아파트가 있는데 분양가가 5억 7천 정도였는데 최고 16억 5천에서 17억까지 올랐거든요.
예. 아이고. <laughs>
이게 일반적으로 2배 정도 올라가는 거는 전체적으로 많이 올랐는데 이거는 3배 정도 올랐기 때문에 오버슈팅입니다.
세 배, 이게 세 배는, 야.
17억 정도면은요, 그 당시 마포에 새 아파트를 살 수가 있거든요.
지금은 어떤가 궁금하네.
아.
지금은 작년에 집값 많이 떨어졌잖아요. 이게 10억이 붕괴되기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오른 만큼 overshooting 된 만큼 거품이 빠지는 거고요.
그래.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정상화가 되긴 했는데 이렇게 overshooting이 될 때는 반드시 정상화 과정을 거친다.
음, 음, 음,
그러면 나보다 더 좋은 지역을 쳐다보게 되면 내가 형님보다 앞서거나 비슷해지면 내가 너무 많이 나갔네 라는 생각을 좀 해야
음,
그렇네요.
됩니다.
그렇지.
그래서 사실 판교가 아무리 좋아도 잠실을 넘기는 저는 좀 어렵다고 보여지고요.
음,
잠실이 아무리 좋아져도 반포보다 좋아지기는 어렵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어떤 호재 때문에 지나치게 올라가게 되면 그런 윗지역을 한번 쳐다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그리고 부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최근에 좀 물량이 좀 많다고.
아, 그 얘기 좀 궁금했어요.
예.
부산 지금 엄청나게 광고하고 있던데 보니까.
부산이 지금 하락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통계를 보더라도 부산은 대구가 지금 상승으로 전환이 됐다가 이제 이번 주에 하락으로 다시 돌아서긴
네.
아니 근데 이거 이렇게 신규 물량, 뭐 공급 물량 엄청나게 나온다는 얘기 나오던데.
했는데 많습니다. 부산이 지금 계속 어려운 상황이고요.
아, 좀 그러네.
공급 물량은 많고 뭐 금리 부담도 여전하고 만약에 서울이 계속 이렇게 올라가줬다면 아마 부산도 차이 때문에 차이가 벌어지면 따라오는데 서울이 또 올라가려고 하다가 지금 주춤하고 있기 때문에 부산은 계속 마이너스에서 머물러 있고요.
응. 어, 따라왔겠죠. 음, 음.
유일하게 광역시 중에서 지금 상승 전환이 안 된 지역이 바로 부산광역시입니다.
물량이 많아서 그런가요?
물량도 많고요. 그동안 많이 오르기도 했고요.
어,
또 지역별로 좀 편차가 있긴 한데 전체적으로 물량이 좀 많은 상황입니다.
그럼 어쨌든 지금 이번에 엄청나게 많은 물량 또 나오는데, 나 근데 좀 청약해보고 싶은데?
네.
라고 생각이 들면 어떻게 보세요? 메리트가 좀 있다고 생각하세요?
실수요자 위주로 좀 접근해야 될 것 같고요. 당분간에 물론 그런 논리는 있잖아요.
음,
지금 분양을 받게 되면 뭐 인플레이션, 물가도 오르고 건축 자재비도 오르고 인건비가 오르니까 3년 후에 올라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그게 좀 굉장히 좀 낭만적인 생각일 수도 있는 거고요.
뭐,
<laughs> 한 5년, 10년 정도 실거주 생각이라면 사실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5년, 10년 장기적으로
물론 그렇지.
네네.
우상향하는데 이게 어떤 전매를 목적으로 하거나 어떤 투자 목적으로 들어간다면 저는 좀 말리고 싶습니다. 이게 과거에도 이게 지금이 상승장이 아니라 조정장 중이거든요.
음, 음,
조정장에 들어갔다가 만약에 전매가 안 되게 되면 입주할 때 내가 잔금을 치고 책임을 져야 되는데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은 괜찮아요.
그렇지. 그렇지.
내가 들어가서 살아도 되고 살다 보면 오르는데 그게 안 되고 자금은 부족한데 오직 계약금과 프리미엄만 가지고 들어갔다가 물려버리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과거에는 그런 물량들이 마이너스로 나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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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이너스 프리미엄 나오고 오히려 또 반대로 시장을 교란시키면서 가격을 내리면 다른 실수요자들까지도 또 피해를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책임지지 못하는, 지금이 상승장이 아니기 때문에 조정장이라면 조금 더 보수적으로 책임질 수 있는 사람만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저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